아, 이 맨발로 걷다 보니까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자기 자신을 이렇게 편안하게 돌아볼 수 있는 무슨 개인 순례길 같다는 <laughs> 그런 60대 여성분 두 분의 이야기입니다. 매일 이렇게 맨발로 걸으십니까?
네. 매일 와요.
매일. 아, 언제부터?
네. 아, 제가 코로나 때문에 그 시내 사람 못 가 가지고 산을 오게 됐어요.
예.
한 3년 넘었어요. 근데 너무 좋아 가지고 인제 답답해서 못 가요.
아,
<laughs> 잠도 잘 오고 좋더라고요.
네, 또 피부도 좋아지고
피부도 좋아지고. 예예예. 얼굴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, 내가 봐도. 기분이 좋고.
기분이 좋고 힐링이.
네. 힐링되잖아요. 예. 걸으면서 생각하고 어제 있었던 일, 오늘 할 일, <laughs> 또 뭐 또 계획도 하고 반성도 하고.
야, 체력을
음. 예.
다지시면서 여러 가지 또 구상도 하시고 개인 순례길이네 이게.
예. 네네. 예예예예.
<laughs>
<laughs> 완전히 진짜 이게 일단 올라오면 완전히 스카이웨이야. <laughs> 예, 처음 오신 분들, 예, 절곡에서 올라오시면 어디까지 가야 돼요?
<laughs> 스카이웨이라.
조금만 올라가시면 됩니다. 이게 좋은 길을 쉽게 내주겠어요, 내가. 자연이.
<laughs>
너무너무 좋습니다.
계족산 황톳길 애찬론자시네.
네. 네네네네.
특별히 뭐 지병은 없으시고.
없어요, 저는.
아, 그럼 이렇게 운동하시니까.
네. 네네. 저는 뭐 성인병 같은 거 없어요. 잡는 그 자체가 내 마음이 더 힐링이 되는 것 같아. 내 마음이. 아.
최고십니다.
네네.
우리가 안 아프고 쭉 늙어가는 게 요즘 이 저출산의 고령화 시대에는 국가나 후손들인데 짐을 좀 덜 지우는 게 건강하게 살다 가는 길이거든요.
네. 그렇죠. 네네네. 우리가 나이가 60세가 넘으면 살 날이 30년, 40년이 최소한 되는데 건강해야죠.
그러니까.
그게 중요해. 우리 나이 때 그 주부들이 그냥 아들, 딸 집에서 그냥 뒷바라지 하느라고 나는 안 돌본 거지.
자신 몸을 돌보는 일을 좀 인색하고 살아왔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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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60대, 70대, 80대.
다 그래요.
예.
근데 이제 다 내보내고 빈둥지가 집이 됐잖아요. 나도 문화생활을 즐길 거야. 그럼 늦었지.
여기 와서 몇 시간씩 혼자 잘 노는 것도 굉장한 노후 대책이라.
네. 네.
아, 이 지금 발 걷는 모습하고 길하고가 참 너무 이쁩니다. 예. 낙엽이 이럴 때.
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
언제부터 맨발로 걸으셨는데?
아, 올 4월부터요.
4월부터 뭐 몸에 변화가 좀 있습니까?
네.
<laughs> 뭐 특별하게 아픈 데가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예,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좋다고 그래서 걷기 시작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막 걷는 거에 좀 힘들었는데 지금은 좀 가뿐하다고 해야 되나, 몸이?
아, 아,
몸 건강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시간이 되더라고요.
아,
예, 걸으면서 나를 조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더라고요.
돌아보고. 예, 예. 아, 참,
그래서 온전하게 이렇게 혼자 걷는 시간이 좋아요. 새소리, 물소리, 바람소리 막 이런 게 듣는 게 너무 좋거든요.
자연 치유에 빠져들으신네.
네, 그런가 봐요.
<laughs> 그렇잖아요.
예, 예, 예.
이게 2007년도에 이제 에코 힐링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냈어요. 자연 치유.
네, 예. 누구랑 이제 가끔 같이 와서 걷는 것도 좋은데 걷다 보면은 서로에게 계속 맞춰야 되잖아요.
예. 그러니까.
이 보폭이라든가 또 뭐 대화라든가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가끔이고 항상 꾸준히 걷는 거는 혼자 걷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
그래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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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부부간에도 떨어져 걷는 분들이 진정하게, 예, 자기 힐링하는.
그래서 서로 보폭이 안 맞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 맞아.
예.
<laughs>
근데 그걸 맞추려면 한 사람은 늦게 걸어야 되고 한 사람은 빨리 걸어야 되고 막 이러다 보면 그런데 그냥 온전하게 그냥 내 몸에 맞춰서 걷다 보니까 좋더라고요.
예, 맞아요.
예, 온전한 2시간이 그냥 저만의 시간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혼자서 오신 분들 많이 만나 뵈면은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이야기합니다.
네.
또 반성도 하고 뭐.
예, 맞아요.
제가 생각에 개인 순례길이 돼가는구나.
아, 그럴 수 있어요.
예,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.
예, 예.
길이 참 이쁘잖아요, 또 이렇게.
예.